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오늘도 이번에도 어, 이 문제를 통해서 어, RC 회로를 좀 정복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문제 하나를 제가 그러니까 좀 뭐랄까 제가 전달하고 싶자 하는, 제가 좀 마음속 깊이 헷갈려하는 거를 어, 말로 꺼냈는데 해결을 못하고 있, 있는 저를 지금 발견하고 있습니다. 제가 회로 이론은 A플 맞고 그랬는데 문제는 풀려면 풀 수 있는데 방식을 외워서 미분방정식이랑 연계해서 그 공식의 원리 이런 거 좀 깊게 알고 싶어 가지고요. 왜냐면 그게 나중에 라플라스랑 다 기본기에 다 연계가 된다고 하니까. 근데 그래서 또 여러 번 시도하는 또 다른 시도하는 영상입니다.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주저리 되는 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네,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이 문제를 풀기에 앞서서 뭘 할 거냐면 어, 한 번 더 개념 설명을 가볍게 넘 하고 넘어갈게요. 이거를 뭐 브이에스라고 하겠습니다. 소스의 전압, 이거 R, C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가 이걸 한번 마스터하면은 웬만한 문제 다 풀 수 있을 거거든요. 근데 그 웬만한 문제 제가 풀 때마다 예제를 풀이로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어 이렇게 풀면 음 원래 브이씨 브이씨가 있고 어 브이씨의 초기가 원래 있던 것을 브이씨 제로라고 할게요. 브이씨 아이고 네 브이씨 제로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T가 닫혔을 때, 이렇게 닫혔을 때 어, 식을 세워보면 nodal로 해보겠습니다. 여기 브이씨가 여기가 브이씨죠? 브이씨 전압이죠. 그래서 C 디브이씨 디티 더하기 R분의 어, 브이씨 마이너스 브이에스는 영. 그래서 C 디브이씨 디티 더하기 브이씨알은 브이에스알.
그렇게 해서 이젠 어, C로 나눠줘야 되죠. dVC dt 더하기 알씨분의 브이씨는 어, 브이에스를 알씨로 나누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를 어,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거 공식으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H는 여기서 알씨분의 일티죠. 그래서 브이씨는 exponential VC 공식은 왼쪽에다가 할게요. VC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티 괄호 묶고 integral exponential 알씨분의 일티 그리고 R분의 VS dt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이 챕터 팔에서는 항상 DC 전류만 다루고 있어요. 네, unit step function을 그거랑 관련 없습니다. 이거 혹시 unit step function에 들어간 문제를 나중에 예제풀 풀 테니 이건 전혀 다를 게 없다라는 거를 나중에 자연스럽게 알게 될 것입니다. 혹시나 모르신다면. 네, 그래서 어, 음, 여기 V, R분의 브이에스가 어, 상수가 될 수밖에 없고요. 여기에 상수가 될 수밖에 없죠. 브이에스가 상수니까, 디씨니까. 그거를 그냥 어, 식에서 여기가 왜 상수인지 이런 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어, 마저 식을 진행하면 지금 공식을 만들고 있는 중인 거죠. R분의 VS 곱하기 RC exponential 알씨분의 일티 플러스 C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어, 네, 이렇게 하고 어, 음. 아, 또, 또 예상치 못한 구간에서 이런 난관을 맞닥뜨렸는데 보니까 이거 뭔가 익숙하지 않아서요. 브이에스씨 더하기 C exponential 마이너스 알씨분의 일티라는 건데 브이에스씨라고?
음, 아무튼 어, C에다가 브이씨가 영, 브이씨 영 값을 브이씨 제로로 알고 있다고 했으니까 초기값이 주어진 거로, 네, 어, 브이씨, 브이제로로 할게요. 브이제로. 그러면 영, 그럼 브이씨 더하기 C, 브이에스 더하기 일 씨는 브이제로다. 아, 그러면 음, 익숙한 식이 안 나오는데요. 이게 궁금한 게 아니라 사실 음, 왜 이렇게 이어지는지가 저는 난감하거든요. 이거의 합에다 이거랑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데 솔직히 아, 뭐랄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찝찝하달까요?